네, 키움 나만의 커스텀 여쭤보겠습니다. 키움에서 하체 이 선수가 최고다. 어떤 선수 하실 건가요?
저는 송성문 선수 고르겠습니다.
오, 좋아요. 이유는요?
송성문 선수가 쫄쫄이 약간 좀 딱 붙는 바지 핏을 선호하는데 뭔가 되게 하체가 잘 보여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몸이 엄청 좋아서.
아, 맞죠. 아주 좋습니다. 이유. 그러면 상체는 키움에서 어떤 선수 하실 건가요?
김건희 선수 하겠습니다.
오, 건희 선수 이유는요?
김건희 선수가 원래 투수를 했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어깨가 엄청 좋아가지고 김건희 선수로 하겠습니다.
이유 너무 좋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키움의 얼굴 어떤 선수 하실 건가요?
저 주승우 선수 하겠습니다.
오, 승우 선수 이유는요?
개인적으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얼굴상이라 가지고 주승우 선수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팬님의 소중한 마킹 한번 자랑해주세요. 아, 30번! 감사합니다. 30번이 키움에서, 아, 역시 주승우 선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주승우 선수.
하나, 둘, 셋.
주승우 선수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